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아, 어제는 상당히 그 험지를 가가지고 어, 좀 힘들게 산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렇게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어, 계곡을 사이에 두고 편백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실 또 처음 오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에, 보시면은 약간 난들이 하나씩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에, 또 오늘 또 어, 재밌는 그런 또 기대를 하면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아이고, 계곡을 건너서 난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죠. 아이고, 미끄럽네요. 아, 또 표준들. 아, 이것도 이쁘네. 난들이 아주 이쁘게 잘 자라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난들이 좀 많이 좀 포기가 상당히 크게 잘 자라있는 것 같아요. 낙엽에 쌓여있는 신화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난들이 많네요. 원래 편백나무 숲에는 난들이 별로 없는데 별로 다른 애란들이 왔다 가는 흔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좀 이건 초입이라 지금 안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강한가 이제 소나무하고 편백들이 있는데 부엽토가 많이 지금 쌓여 있습니다. 경사도도 상당하죠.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편백나무 밑에 난들이, 아, 또 난들이요. 약간 잎들이 아롱이판들이 좀 있네요. 약간 반성들이 좀 있구만요. 아이고, 약간 난들이 약간 시큼시큼하니 괜찮은데. 아, 아이고, 통나무도 없네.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야, 무슨, 아, 무슨 뭐, 반이, 반들이 이쁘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반이 예쁘게 들어있죠. 야, 또 무슨, 다른 들어나? 꽃도 하나 달렸네. 아롱이 반이 잘 들어가죠. 조금 움직이면 카메라 초점이 틀려져가지고, 아, 이제 진짜 확실해 보이네. 잘 들어가죠. 아, 지금 꽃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겠습니다. 꽃이요. 꽃이 하나 달려있는데 꽃 한번 까볼게요. 장갑 벗고 한번 까볼게요. 아, 색감이 들은 건가 모르겠네. 지금 시기적으로 상당히 빠르긴 하는데, 이거 반이 지금 들이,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 꽃을 괜히 깠나 싶네. 아, 지금 색감이 든 건가, 이것이. 지금 십이월 달에 안 되놓으니까. 근데 예사롭지 않죠. 아, 제가 볼 때는 색감이 들어있는 것 같긴 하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너무 빠르긴 하는데, 무늬가 하도 반이 들어있어서 한번 봤더만은, 지금요, 아롱이 반이 들어있거든요. 아니, 시기적으로 조금 빠른 감이 있는데, 황화가 될런지 주구마가 될런지, 하여튼 지금으로 봐서는 색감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죠?
뭐 좋은 의견 있으시면 한번 댓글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색화라고 단정짓긴 그러는데, 근데 잎이 지금 무늬들이 지금 도 보시면은요, 반이, 반들이 좀 들어있거든요. 조금 그 초점이 잘 안 맞, 아, 산에서 초점 맞추기가 힘들 카메라. 반이 상당히 잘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어, 그죠? 야, 근데 여기 꽃이 하나뿐이 없어가지고 지금 개화가 될런지. 이쪽에 오니까요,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가지고, 근데 이쪽에 이들이 반들이 조금씩 다 좀씩 있어요. 보면은. 근데 이 녀석은 특히 더 잘 들어있어요. 반이 어, 들어있잖아요. 근데 꽃도 보면은 색감이 들어있는 것 같아. 그죠? 지금 꽃이 완전히 지금 어, 살이 덜 차가지고, 근데 지금 색감은 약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쪽에는 제가 지금 처음 와본 지역이거든요. 편백나무하고 조금씩 섞어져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전부 편백나무입니다. 방향은 이쪽이 동쪽 방향인데 오늘 날씨가 상당히 흐리네요. 여기가 지금 동쪽 방향이거든요. 근데 햇빛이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햇빛은 상당히 좋은 곳인데 벌써 이렇게 색화라고 그러기는 좀 단정하기는 그렇고, 하여튼 이대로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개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개화가 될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집에서 발색을 한번 시켜보려고 했더만은 나는 캐다가 꽃이 떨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촬영 한번 해봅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상당히 지금 색화 보기에는 좀 이른 감이 있는데, 근데 지금 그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입에가 아롱이반이 좀 들어있어서 꽃대가 묘하게 좀 하나 달려있어서 한번 이렇게 실험 삼아 까봤더만은 색화라고 봐야 되는지 좀 애매하네요. 혹시 이런 이렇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혹시 댓글로 한번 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볼 때는 좀 색반이 좀 들어있는 것 같기는 해요. 저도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서 좀 시기적으로 상당히 빠르긴 하는데 지금 이렇게 있어서 저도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아무튼 어, 지금 탁도로 봐서는 뭐라고 확실하게 좀 단정짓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이쁘긴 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또 오늘 날씨도 춥고 상당히 쌀쌀하네 생각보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려가려고 그랬습니다. 항상 그 날씨 차, 차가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건강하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